그 삼진영어 토익반은 저는 일단 되게 좋았던 점이 세세한 그 디테일이 약간씩 있었거든요. 그게 엄청 막 촘촘하게 짜여진 디테일은 아닌데 예를 들어서 커피 설탕 프림을 넣는 비율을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94년도를 배경이니까 옆에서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면은 저랬다, 시절 저랬다 뭐 얘기 듣는 것도 사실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왜 여자들이 집에서 밥하다 말고 일을 시작했는지 그 history를 알아? 싸니까.
시나리오는 진짜 촘촘해요. 그러니까 이게 허투루 흘리는 복선이 없어요.
음,
허투루 흘리는 복선이 없고 흘리는 복선 전부 회수하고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하는 그 시나리오는 정말 플롯 시나리오 정말 촘촘하게 잘 짜였고 물론 장면
음,
When I was young, my dream is career woman.
장면마다 오글거리는 장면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약간 극복하면은 그래도 아 되게 깔끔한 기승전결을 잘 마무리 지었다.
And now I am career woman. My dream come true!
정말 재밌는 게 이 토익반이잖아요. 이 토익반 선생님이 누군지 아세요? 타일러예요.
Hey there, everybody. Welcome to English class.
진짜 진짜 선생님처럼 나와요. <laughs> 너무 웃겼어요. 고아성이 울면서 소리 지르는 장면이 있어요. 이솜이랑 박해수한테 뭐라면 너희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하면서 막 울면서 막 소리쳐요.
나는 포기 안 해!
얘도 어린 거예요. 제가 딱 왜냐면 다들 상고 졸업해서 따지고 보면 저보다 어린 시점인 거예요.
음,
직장 사회로서 뭐 커리어를 뭐 쌓아서 성숙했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막 계속 막 뭘 해도 야 우리 이거 괜찮을까 하면서 벌벌벌벌 떨고 그런 게 정말 잘 느꼈다는 장면이었어요.
아무래도 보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공장 폐수야.
평점을 매기자면 5점 만점에 4점 줘드리겠습니다.
어,
가족들끼리 보기엔 정말 적절한 영화인 것 같아요.
음.
네, 왜냐면 요즘 배우들이 옛날 얘기를 그래서 가족들끼리 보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